저희가 팔로우업에 그 저희가 날씨의 아이 얘기를 몇 번 했죠. 뭐 저희 리뷰도 했고 어, 그 뒤로 리뷰를 안 한 게 함정이긴 한데 그, 그 뒤로 리뷰를 할 수가 없었죠. 영화를 보질 않으니까요. 근데 <laughs> 영화를 보질 않으니 아, 아 그래요?
오늘 하잖아요, 오늘.
아, 그, 그 리뷰는 그 리뷰는 좀 좀 다, 다 다른 리뷰인데 하여튼 그래서 그때 저희가 날씨의 아이 사실 그때 맨 처음으로 날씨의 아이를 다루, 다루게 됐던 이유가 어, 수입사의 황당 어, 수, 술 한잔 했습니다. 그때 흥행이 너무 저조해서 어, 그때 술 한잔 하시고 그 대표 그 이, 이게 미디어 캐슬인데 이 수입사가 어, 미디어 캐슬이 어, 술 한잔을 했습니다.
네.
저 기억 좀 해주십시오. 뭐 하여튼 네, 그 장문의 글을 쓰고 뭐, 이, 뭐 그때 뭐 그때는 이제 일 차 이 시국이라 그러죠. 그 일본이랑 어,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던 시절. 뭐 지금도 좋진 않지만 지금도 좋진 않은데 뭐 지금은 그거가 문제가 아니죠.
네.
딴 문제가 좀 큰 문제가 하나 더 있어서. 근데 그런 그러면서 이제 되게 그때만 해도 제가 나오고 나서 꽤 지나서 봤잖아요. 날씨의 아이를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봤나 그랬을 거예요.
네.
저 이유는 뭐 왜 그렇게 어쩌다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꽤 늦게 봤는데 그, 그때 제가 좀 급하게 보긴 했어요. 왜냐하면 아 이거 얼마 안 가겠구나. 내 생각에는 이거 곧 내리겠다.
음.
지금 이거 바, 지금 이 시, 이 시국 상황에서 이게 오래 갈 리가 없다. 이러면서 그때 급하게 봤던 영화였는데 웬걸? 어, 그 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어, 지난, 아니, 그러니까 지난달 십칠일에 최다, 대한민국 박스오피스 최다, 아니, 최장기 연속 상영이라는 기록을 세웠어요. 진기록이죠. 그러니까, 아, 지금, 이백, 이게, 유월 십칠일 날 이백삼십일 일이었으니까 거기 십삼 하면은, 어, 사십사에, 이백사십사에 오늘 칠일이니까, 이백사십사에 칠이니까, 이백오십일 일째 지금 계속 아직도 신기록 경신하고 있거든요.
음.
<laughs>
네. <laughs>
어, 기억해달라더니 정말 여러 의미로, 어, 기억을 남게 되는 그런, 네. <laughs> 영화가 된 것 같아요. 날씨의 아이. 지금 아직도 상영을 하고 있는지. 일단은, 그, 꺼라 위키에 따르면, 얘네도 그 영화진흥위의 대-, 자료에서 가져오니까, 이, 저희 녹음일이 오늘 칠월 칠일인데 칠월 오일까지는 상영을 하고 있었어요.
얘네 리뉴얼한 것 같은데요? 홈페이지?
어, 좀 살짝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헷갈려요. <laughs> 그 말인즉슨, 음,
네. 지금 홈페이지가 많이 달라졌는데 내부는 똑같네요.
음, 그래서 뭐 내용, 아, 뭐 그게 포, 뭐 내, 내용이 뭐가 많이 바뀔 게 있나요? 음, 유월 이십칠일까지 바뀌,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어, 칠월 육일 기준, 아, 두 개관에서 <laughs> 아직도 <laughs> 메가박스 두 개관에서 아직 상영 중이라고 하네요.
어,
<laughs> 야, 일단은 이게 어제 기록이고요.
음,
그래서 아직도 어, 기, 기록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어, 그런데
관이 하나 더 늘었는데요.
아, 그래요? 세 관이에요?
네, 세 관이에요.
어, 참, 대단하다.
지금은 메가박스 군자, 메가박스 일산, 메가박스 오창에서 세 군데에서 하고 있고,
오, 오창은 서울이 아닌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충청북도.
아, 그래서 어, 아직 혹여나 아직도 보고 싶으시면 군자 가시면 됩니다.
네.
<laughs> 군자를 가시면 되겠고, 어, 저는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의, 이게 상황을 잘 탔다, 잘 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어차피 새 영화가 안 나오니까, 예, 영화관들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오타크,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그 덕후 뭐야 덕후 청, 아, 청취자가 아니에요. 청취자는 팟캐스트고요. <laughs> 관중을, 아, 이런 층을, 덕후층을 이제 층을 이제 끌어들이자.
예.
어차피 극장 개점, 사실상 개점 휴업이니까. 그러면서 아마 그냥 계속 질질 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어, 이렇게 진기록을 세웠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아우, 이렇게 오래 했으면은, 어, 우리 되게 기록을 세웠겠다. 그지? 그지 않냐. 그러니까 이렇게 오래, 이렇게 마, 오랫동안 열려 있었으면, 어, 그러면은 뭐 진짜로 최소한 몇백만, 그러니까 얼마 찍었을 것 같으세요? 일단은 저만, 저는 알거든요, 지금 대충. 왜냐하면 저는 이제 전산망을 보고 있으니까.
그때 저희가 했을 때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얼마였죠?
한 그
기억이 안 나네.
육십칠, 육십칠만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
<laughs>
그때 막 한번 날씨의 아이 얘기했을, 뭐 잊을만 하면 날씨의 아이 얘기했을 때 그때 한 육십칠만?
그러면
그죠.
네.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육십칠만이면은 그렇게 많이 늘진 않았을 것 같은데 한 칠십오?
음, 칠십일만 이천삼, 예.
칠십일만. 음,
그러니까 뭐 사실 저희가 한번 이 코로나 막 시작했을 때 한번 얘기했었죠. 날씨, 날씨 아이를 또 다시 하네 막 이러면서 그때 얘기했었는데, 이게 되게 지금 기준으로는 뭐 어차피 두 개관 막 이렇게 열고 있으니까 뭐 하루에 막 스물 몇 명? 이렇게 일요일, 그러니까 칠월 오일에 스물 몇 명 봤다 그러고, 그러니까 뭐 많이 보는 거, 많이 찾는 건 아니에요.
음,
뭐 물론 요즘 영화 시장이 대체적으로 많이 찾는 상황이 아닙니다만, 뭐 그건 건데, 어, 그러다 보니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일단은 계속해서 기록이 이어지고는 있고요. 아마 뭐 지금 두 개관, 세 개관 정도밖에 안 남은 상황이면은 내 생, 제 생각에는 이번 달을 넘기기 힘들 걸로 예상이 되고, 뭐 그리고 어차피 이제는 영화관들이 슬슬 뭐 좀 최신작을 어, 거르려는 조심이죠. 요번에 뭐 그 유아인 나오는 살아있단가? 그것도 지금 개봉을 했고, 그리고 다음 달엔가에 반도가 나오죠, 아마?
음, 네. 네, 맞아요.
반도가 일단은 개봉 연기를 안 하고 일단 개봉을 하는 걸로 그거를 했고, 그리고 저 제가 아마 그 최종 편집본에서 삭제를 했을 건데 저희가 승리호 얘기를 잠깐 했었었어요, 사실은. 근데 제가 그거를 그, 그 파트가 좀 이상하게 재미가 없어서 삭제, <laughs> 편집 과정에서 삭, 삭제를 했는데, 어, 원래는 걔도 여름 개봉 예정이었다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추석으로 개봉 연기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슬슬 영화관들이 살아나려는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어서 아마 제 생각에는 어, 곧 이제 날씨아이는 진짜로 내려가지 않을까. 이, 이 진기록을 뒤로 한 채 아마 그래서 이번 달 내로 끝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네.
그리고 어, 그래서 박, 박스오피스를 뭐, 뭐 본 김에 보고 있는데 오 위에 다크나이트가 있습니다. 지금 <laughs> 칠 위에 위대한 쇼맨이 있고요.
아,
<laughs> 어, 구 위에 트로이 Director's Cut, Director's Cut이 있고요.
음.
<laughs> 예. 예, 뭐, 뭐 일 위는 살아있다긴 한데, 뭐, 뭐 모르겠네요. 뭐 재밌나? 모르겠네. 제가 뭐 유아인은 워낙 또 말 많은 캐릭터라, 그러니까 실제 사람이 말 많은 캐릭터라. <laughs> 네, 하여튼 어, 그렇고요.